요즘 매일 쏟아지는 정보들 속에서 아, 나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나? 이런 생각 혹시 안 드시나요? 그래서 오늘은요, 무려 2500년 동안이나 검증된 아주 특별한 인생 내비게이션 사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현대 사회의 성공을 위한 고대의 비밀 코드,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우리 모두가 하는 고민이죠. 특히 요즘 같은 세상에선 더 심한 것 같아요. SNS에 글 하나 잘못 올렸다가 아니면 직장에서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그냥 한순간에 모든 게 무너져 버릴까 봐 늘 좀 조마조마하잖아요. 네, 바로 그 불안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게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런 고민 21세기를 사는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에 무려 2500년 전에 공자의 한 제자가 자기 스승한테 던졌던 질문이랑 정말 소름 돋게 똑같거든요. 자, 그럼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여기 자장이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이 친구의 목표, 아주 단순하고 현실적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커리어를 가질 수 있죠? 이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쌤, 저 네카라쿠배 어떻게 들어가요? 뭐 이런 느낌 아니었을까요? 이때 공자의 대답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뭐 열심히 노력해라 이런 뻔한 조언이 아니었어요. 그보다는 치명적인 실수를 피하고 사람들의 신뢰를 얻는 아주 정교하고 치밀한 전략 코드에 가까웠죠. 자, 지금부터 그 비밀 코드를 한번 해독해 보겠습니다. 와, 한문이라 좀 어려워 보이죠? 근데 걱정 마세요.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자가 여기서 말하는 건요, 바로 말과 행동에 대한 완벽한 이중 필터링 시스템이에요. 정보를 받아들이는 입력 단계에서 한 번 거르고, 내가 세상에 내보내는 출력 단계에서 또 한 번 거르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마지막 문장이 진짜 핵심입니다. 성공, 즉 여기서 말하는 벼슬은요, 우리가 막 필사적으로 쫓아가야 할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코드를 완벽하게 내 몸에 익혔을 때 성공이 오히려 나를 찾아오게 된다는 거죠. 와, 이거 완전 생각의 전환 아닙니까? 그래서 이 모든 걸 딱 네 글자로 줄이면 바로 이겁니다. 신언행. 말을 신중하게, 행동을 조심스럽게 하라. 이 원칙을 제대로 이해하는 순간 우리는 공자의 코드를 풀 수 있는 마스터키를 손에 쥐게 되는 겁니다. 한번 자세히 뜯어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걸 그냥 소심하게 굴어라, 쫄보가 되라, 뭐 이런 뜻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일단 저지르고 보자가 미덕인 것처럼 보이는 세상에서 이 신중함이야말로 충동적인 경쟁자들이 이기는 가장 강력한 전략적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주 실용적인 2단계 필터링 과정인 거예요. 첫째, 정보 필터. 들리는 모든 걸 믿지 말고 의심스러운 건 일단 보류.
둘째, 행동 필터. 많은 걸 보되 아, 저건 좀 위험한데 싶은 건 피하는 거죠. 어때요? 2500년 전 조언인데 꼭 요즘 자기계발서에 나오는 의사결정 모델 같지 않나요?
자, 이론은 이쯤 하고 이제 이게 실전에서 어떻게 먹히는지 한번 봐야겠죠? 이 코드가 정말 극한의 압박 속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송백이라는 젊은 관리의 아주 아슬아슬한 테스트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황이 진짜 심각합니다. 국경에는 적군이 몰려오고 있고 조정에서는 당장 공격하자는 목소리가 들끓고 있어요. 여기서 판단 한번 잘못하면 바로 끔찍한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야말로 살얼음판 같은 위기 상황인 거죠. 자, 여기서 정양이라는 고위 관리가 등장하는데요. 딱 선빵 필승, 속도가 생명이다를 외치는 스타일입니다. 일단 저질러고 보자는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충동적인 리더십을 보여주는 인물이죠.
근데 송백은 달랐습니다. 모두가 흥분해서 날뛰는 상황에서도 아주 침착해요. 의심스러운 것은 보류한다는 공자의 코드를 정확하게 적용하는 겁니다. 모두가 가자를 외칠 때 혼자서 잠깐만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이게 진짜 대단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터집니다. 하필이면 송백이 보낸 정찰대가 적에게 붙잡히고 만 거예요. 그러자마자 정양은 거봐라, 너 때문이야 라면서 송백을 비난하고 당장 전면전을 벌여야 한다고 압박의 수위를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이제 송백은 완전히 코너에 몰렸습니다.
자, 여러분이 송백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 판단 때문에 부하들이 잡혀갔고 모두가 나를 비난하는 이 상황에서 지금 당장 공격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길을 찾아보시겠습니까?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죠. 바로 이 순간 공자의 코드 그 두 번째 부분이 힘을 발휘합니다. 송백은 감정적인 반격이라는 위험한 행동을 피해요. 대신 이건 제 잘못입니다 라고 모든 책임을 지고 가장 어렵고 위험한 길, 바로 직접 협상하러 가겠다고 나섭니다. 엄청난 압박 속에서도 원칙을 지켜낸 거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네, 완전 대성공이었습니다. 송백의 이 전략적인 신중함은 단순히 정찰대를 구출한 것에서 그치지 않았어요. 전쟁을 막고 심지어 새로운 무역로까지 열어서 위기를 엄청난 기회로 바꿔버렸죠. 공자의 코드가 현실에서 그 힘을 완벽하게 증명해낸 순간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2500년 전의 옛날 이야기를 우리 현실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이 고대의 코드를 어떻게 하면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내비게이션으로 쓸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완전 우리 얘기 아닙니까? 팀 회의에서 남들 말 끊지 않고 끝까지 듣는 것. 그리고 SNS에 막 화가 난다고 감정적인 글 올리기 전에 잠깐 하고 멈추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살면서 하게 될 수많은 후회들을 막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라 아주 실용적인 행동 지침인 셈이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뭐든지 빨리빨리 반응하는 게 능력처럼 보이는 이 세상에서 여러분의 그 신중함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순간은 과연 언제일까요? 꼭 기억하세요. 때로는 가장 조용한 움직임이 가장 큰 파도를 만들어냅니다.